우리가 이 땅에 살 때 어떤 환난과 핍박이 왔을 때 그걸 능히 물리칠 수 있는 힘은 어디서 나온다고요? 심령이 가난한 곳에서 나온다 이거예요. 애통하는 곳에서 나온다. 내 죄를 뉘우치는 거기에서, 진정한 회개에서 나온다. 그 능력은, 그 권능은, 그 권세는 거기서 나온다 이 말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음, 칠 절에 볼까요? 더러는 가시떨기 위에 떨어짐에 가시가 자라서 기온을 막았고, 야, 이 참, 이게 지금 가시떨기라고 그랬습니다. 이 가시떨기라는 건 뭐라, 뭐냐면 크게 두 가지입니다. 이 굉장히 중요한 내용인데 여기가 가장 중요한 내용입니다. 이 우리가 세상 살아가면서 제일 큰 근심이 뭐냐면 염려예요. 첫째, 염려. 뭐 무슨 염려요? 우리 미래에 대한 염려. 아, 내가 병에 걸리면 어떡할까? 또는 야, 돈 없어 굶어 죽으면 어떡할까? 어? 이런 거. 내 자식이 잘못되면 어떡할까? 내가 사고 나면 어떡할까 하는 그 염려가 있어요. 첫 번째는. 그렇죠? 두 번째는 뭐냐면 어, 여기 재리의 유혹이라고, 아니, 저, 이십이 절 볼까요? 그 해석이 나와 있습니다. 가시떨기에 뿌리웠다는 것은 이십이 절 말씀을 들으나 세상의 염려와 나오지요. 세상의 염려, 그렇죠? 예. 세상의 염려와 재리의 유혹에 말씀이 막혀 결실치 못하는 자요. 이렇게 이 재리의 유혹이라고 나옵니다. 재리의 유혹. 이 재리라는 게 뭡니까? 말하자면 물질에 대한 유혹이죠. 내 욕심, 물질에 대한 끊임없는 욕망. 이것은 내 마음에 불일듯이 일어납니다. 또한 그 누가복음 팔 장에 보시면 이걸 어, 그, 어, 향락이라고도 나옵니다. 향락. 우리 마음 깊은 곳에 우리 본성 속에 어떤 잘못된 본성이 남아있냐 하면 끊임없는 세상에 눈에 보이는 물질이나 이런 것을 끊임없이 탐하는 나의 욕심이 있다 이거예요. 그렇죠? 저도 있습니다. 맨날 돈만 생각해. 지금도 목사가 된 이 상태에서도 참 항상 회개합니다. 돈 생각나요. 어이, 돈, 돈 있나 없나. 맨날 통장 쳐다보고 있어. 예, 죄송합니다. <laughs> 자, 이 물질과 향락, 또 이 향락이라는 게 있어요. 내가 과거에 즐기던 어떤 그 재미있었던 쾌락 같은 거, 그런 거에 마음이 끌리게 돼요. 그것이 가시떨기 밭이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 어, 이거는 참 이거 이 염려라는 것은 어, 참 우리가 잘, 어, 잘 이거 저거 뭐냐, 나의 모든 정력이 어디에 다 쏠려버리냐면 요 염려에 다 쏠려버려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 내 마음밭에 이게 저 어, 하나님 말씀이 자랄 여지가 없어요. 그래서 비록 염려 안 할 수는 없지만 조금씩 조금씩이라도 조금씩 조금씩이라도 하루에 말씀드렸죠.
구십아홉 번 손에 그 지더라도 한 번 정도는 내가 한 시간만이라도 정말 하나님 말씀을 남성 묵상하면서 딱 머릿속에 치워버리세요. 딱 한 시간만이라도. 그런 시간이 있으면 너무 좋아. 그때가 기도할 시간이 되면 좋고 하나님 말씀을 읽는 시간도 좋아요. 그것만 하셔도 하나님 기뻐하셔요. 그죠? 예, 우리 꼬라지가 그, 그 수준밖에 안 돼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이 염려를 될 수 있으면 안 하는 게 좋습니다. 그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입니다. 왜요? 우리는 하나님의 통치 안에 있는 백성이기 때문에 모든 거 다 채워주십니다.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염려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예, 그렇죠. 당장 돈 쌀거리가 다 떨어졌더라도 염려하지 말라 이거예요. 먹이신다. 그 기적이 어떤 기적일까요? 한번 체험해봤으면 좋겠네. <laughs> 예. 어, 그 다음에 이게 말하자면 어, 이 염려하는 것은 이게 사실은 어떻게 보면 이걸, 이걸 떨어지를 보면 이게 교만이에요. 교만이라고. 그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죄가 교만이에요. 사탄 마귀가 왜 타락했냐면 교만 때문에 내가 하나님보다 더 높아지리라 하는. 그래서 내 인생이 내 것이다 생각하는 순간에 염려가 불듯이 들어와요. 내 인생은 내가 어떻게 해야 된다는 생각이 꽉 차 있으면 염려가 끊일 새가 없어. 근데 아니 내 인생은 내, 내가 주관하는 게 아니라고 말씀으로 배웠지 않냐? 하나님께서 나를 내 인생을 결국 책임지신다 생각이 들어오면 그 순간에 염려가 조금 사라지기 시작하지요. 내 마음의 교만이 하나하나 이렇게 예. 그러니까 훈련된다 이 말이죠. 완전히 사라지지는 않지만 그런 훈련을 시켜주고 계신다 이거예요. 그래서 어, 이 그리고 이 탐심이라는 것은 우상숭배입니다. 이, 어, 탐심이라는 것은 이게 탐심이거든요. 끊임없는 탐심. 여기서부터도 나를 지켜나가야 될 우리의 성화의 과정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